반야심경과 니까야 이번 시간에는 정념, 삼약 스므르티에 대해서 하도록 합니다. 자, 이거는 어, 무노사, 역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역무덕 중에 여기 도의 팔정도 중에 일곱 번째 정념입니다. 자, 팔리어 사띠가 더 유명하다. 정념은 영문으로는 바른 마음 챙김, right mindfulness, 혹은 뭐 바른 기억, right memory, right awareness, 혹은 바르게 주의를 기울임, right attention 번역하고 한글로는 알아차리다, 뭐 주시, 관찰, 각성, 용어 다 사용이 됩니다. 어느 게 가장 좋은지는 좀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고 어, 알으면 좋은데, 자, 사띠 이 용어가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한국말로 어, 번역하기가 힘들어서 풀어서 설명을 하면 바르게 대상에 대하여 주의를 기울여 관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행자는 끊임없이 그 몸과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는데, 주의를 기울이고 주의, 사려를 깊게 하고 또 태만하지 않고 망각의 순간이 없도록 계속 주시를 한다. 그런 의미에서 정념, 바른 기억, 이런 기억한다는 뜻은 어울리지 않고 경전 설명을 쭉 읽어보고 어, 표현한다면 바르게 주의를 기울임, 고찰함, 관찰함 이래 표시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이런 뜻을 다 포함한 것은 뭐 바른 주시 이런 용어가 좋을 것 같다 합니다. 자, 분석경의 정의를 보면은 정념은 몸에서 몸을 관찰하고 느낌에서 느낌을 관찰하고 마음에서 마음을 관찰하고 현상에서 현상을 관찰하면서 세상에 대한 욕심과 싫어하는 마음을 버리고 근면하게, 자, 분명히 알아차리고 마음 챙기며 머문다. 여기 보면은 몸 신자를 쓰고 느낌 숫자를 써서, 예, 마음은 심이고 그 현상은 법이니까 신수심법이다. 신수심법에 주의를 기울인다 하는 겁니다. 어, 예, 신수심법. 자, 사띠라는 주시란 바른 주시, 뭐 주시는 바른 주시겠죠. 그래서 그냥 주시라고 합니다. 피상적인 지식이 아니며 혼돈을 없애주며 사물에 몰입하는 것이 특징이다. 자, 명확하고 강한 주의 집중은 지혜와 결부되고 이걸 주의 집중이라 한다. 그래서 망상을 떠난 분별로부터 자유로운 순수한 인식. 그래서 사띠를 실행하면은 보이는 것으로부터는 보이는 것만 있고, 들린 것으로부터는 들린 것만 있고, 접촉으로부터는 접촉, 지각으로부터는 지각만 있으므로 탐진치로 해방된다 하는 겁니다. 요건 근데 사띠를 실행할 당시만 그렇고 계속되기 위해서 생활화가 되어야 하는데, 아, 이게 되기 힘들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근데 이 또 비파샤나라는 게 있습니다. 뭐 혹은 뭐 원어로 위빠사나라고도 하는데, 그냥 스펠링상 비파사나라고, 현지에서도 사진을 보면 V와 V의 중간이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위빠사나라고도 하는데 우리는 비파사나라고 하죠. 우리 왕년에 수입될 때는 처음에 비파사나라고 불렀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지에 갔다 온 분들이 위빠사나라 부르더라 해가지고 또 요새는 위빠사나라고 합니다. 이 뭐 수행법을 통찰지의 수행이다. 자, 통찰이라는 것은 진정한 본성의 이해고, 그 본성은 정신적 생활의 변형으로 관찰자에 의해 발생되고 생사의 고해로부터 나올 수 있다. 그 사물의 진정한 이해는 구성요소의 덧없음, 고, 또 자아의 본질가 비어 있다는 걸 확실히 알 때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 지금 반야심경에도 모든 사물의 본질적 비어있음을 아는 것이 공의 최고 깨달음이다 하는 거죠. 이런 방법을 사용하니까 개인적 반응은 고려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사실 그대로 보는, 항상 여실지견 나오죠. 그리고 무엇이 현재 있는지를 생각하는 식으로 어, 주의 집중함으로써 산만한 생각을 잘라, 잘라낸다. 자, 마지막 니까에 보면 아, 사띠 빠따나 수타가 있습니다. 사띠 이때 사띠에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주의 집중은 사물이 스스로 말하게 하여 그 본성을 펼치 보이게 하는 것이다. 자, 우리가 자유가 결핍되는 것은 탐진치에 굴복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자비로운 행위가 미움을 썰어버리고 집중의 고요함을 능숙하게 일상화하는 것이 갈애를 소멸시키고 세계를 현명하게 이해하는 것이 어리석음을 없앤다. 그래서 주의 집중을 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자, 용어들 약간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띠, 비파사나 용어들 다양하고 정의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단하게, 자, 신수심법의 대상을 알아차리는 것이 사띠, 그리고 어, 대상의 전체적인 속성을 확인하는 것이 삼빠자나, 그리고 이들이 본래 존재하지 않음을 통찰하여 소유를 내려놓는 것이 위빠사나라고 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띠는 주시, 삼빠자나는 깨어있는 상태, 이런 걸 사용하여 어, 훈련한 것을 위빠사나 혹은 뭐 비파사나 수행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사띠 수행을 보면은 청정도론이 이 수행법으로 가장 중요하다.
에, 이, 그런데 이 청정도론은 붓다 사후 천년이 지나가지고 오 세기경에, 자, 붓다가 마이너스 오백 년이면 오 세기경은 오백 년경에 천년의 차이가 있죠. 붓다고사가 경전의 내용을 그냥 단순히 정리한 것이 아니고 보충을 해가 만들었다. 그래서 불법과 맞지 않는 것이 있죠. 근데 붓다고사를 한자로는 뭐 불엄, 각음이라 부르는데 붓다의 소리라고 해서 어 지금 상좌부에서는 굉장히 중시하는 경전입니다. 청정도론. 그래서 어 청정도론에 뭐 사띠 수행의 방법이 있고 심리치료 등 방법이 유행이 됐는데 이 다른 면이 많다고 보는 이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 경전만 보면 되는데 또 청정도론이라는 걸 가지고 경전에 없는 내용들을 수행하는 분도 많다. 팔정도의 하나인 정념의 방법으로 청정도론보다 자, 마찌마 니까야의 사띠 바나다경의 사띠 바타나경의 파트나경이네요. 아, 파타나. 여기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구들이여, 이것은 청정한 삶을 위한 직접적 길이다. 슬픔과 한탄을 극복하고 고통과 비탄을 사라지게 하는 진정한 방법을 취득하여 열반을 실현한다. 에, 즉 사띠를 하는 네 가지 근본 방법이다. 그 마찌마 니까야의 네 가지 고찰을 본다 했는데 청정도론은 내용도 훨씬 많고 어, 좀 각도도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찌마 니까야의 방법을 가지고 정정, 정정, 뭐 사띠라고 하기보다 사띠 빠따나경이니까 사띠에 대한 공부를 해보면은, 자, 몸에서 몸을 고찰한다. 자, 호흡. 자, 숲이나 나무 밑 조용한 장소에 가서 가부좌를 하고 몸을 바로 세우고 들이쉬고 내쉬는 숨을 주시한다. 호흡을 주시한다는 거죠. 길게 숨을 내쉬면서 나는 길게 숨 쉰다. 짧게 숨 쉬면서 나는 짧게 숨 쉰다고 이해한다. 완전히 호흡에 주의를 집중하는 거죠. 주시라기보다 주의 집중이 맞겠네. 그리고 나는 전체 몸을 경험하면서 들이쉰다고 수련한다. 자, 예를 들는데 능숙한 선반공이 길게 구부리거나 짧게 구부리는 것을 의식하면서 철강을 구부리듯이 숨쉬는 것을 훈련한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몸을 내적인 몸, 외적인 몸으로 고찰하고 몸에서 그 본성의, 그 본성의 일어남과 사라짐 두 가지 모두를 관찰한다. 겁니다.
그 다음에 호흡, 호흡의 방법이 있고 네 가지 자세의 방법이 있다. 그럴 때 나는 걷는다고 이해하고 섰을 때 나는 섰다. 앉아있을 때 난 앉아있다고 이해한다. 자, 그 다음에 완전히 알기의 방법이다. 앞으로 가거나 돌아서고 가사를 입을 때나 발우를 나눌 때, 먹거나 마시고 대변 소변을 볼 때 그 사실을 그대로 인식. 그것이 몸을 몸으로서 아, 고찰하는 것이다. 몸의 부분들을 고찰한다. 발끝에서 머리카락까지 각 구성 부위 서른두 곳, 뭐 손톱, 이빨, 피부, 살, 뼈, 심장, 간, 콩팥 등을 고찰한다. 그 사대에 대해서 고찰한다. 즉 몸의 요소에서 지수화풍을 고찰한다. 몸의 이 부분은 지의 요소가 많다는 식으로 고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쭉 육에서 십사까지의 개략적인 걸 보면 공동묘지에서 시체를 보고 뼈만 있는 시체, 썩는 모습 등을 보면서 고찰하는 것이 아, 신수심법의 신에 대한 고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느낌에서 느낌을 고찰한다. 자, 즐거우면은 즐거운 느낌이 든다. 아, 괴로우면 나는 괴롭다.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으면 나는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다. 이런 느낌을 아, 고찰하는 거죠. 그렇게 고찰하면은 느낌이 생기고 사라지는 본질을 고찰해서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건 실생활에서 충분히 적용 가능하고, 우리가 뭐 걷기 운동을 하면서 걸을 때 그 발가락, 발목 관절을 느끼면서 걷고, 또 많이 걷게 되면 경험을 해봤는지 모르지만은 허벅지 근육, 장딴지 근육이 아, 의식이 가는 것을 느낍니다. 자, 그 다음에 신수심법 중에 심에 대한 마음의 고찰. 자, 탐욕이 발생하면은 아, 내가 좀 욕심이 생겼구나. 탐욕이 없다. 욕심이 없구나. 뭐 이런 거 성냄이 발생한다. 아, 성이 안 나네. 왜 저런 이야기를 들어도 내가 이걸 이해를 못하니까 어리석구나. 아, 모든 과정을 이해를 하겠다 하고 다 아, 고찰을 하는데, 그 다음에 뭐 위축된 마음, 마음이 들뜬다. 그리고 내가 좀 경박하구나. 왜 이런 마음이 침울할까. 뭐 이런 에, 이런 것들을 쭉 어, 지켜보면서 집중을 할, 하지 않아, 않고 있다. 지금 마음이 해방되었다. 뭐 이런 것들, 즉 마음이 일어나고 사라짐의 본성을 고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신수심법 중에 법에 대한 고찰. 어, 심리적 현상들을 고찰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심리 현상을 아까 앞에서 심을 마음으로 고찰하는 것과 구별할 수 있는데, 이것은 마음의 대상인 심리 현상을 고찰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다섯 가지 장애물인 오계, 오온, 뭐 육근, 육경 이런 것들을 쭉 고찰을 해보는 겁니다. 자, 오계라는 것이 다섯 가지 장애인데, 이것은 어, 뭐 현대 불교에서는 잘 사용되지 않는데 우리가 초기 불교에 나오기 때문에 뭔지는 한번 알아놓읍시다. 탐욕계, 탐욕의 장애가 있다. 이 감각적 욕망의 덮개다. 그래서 욕망이 생겼구나 하는 거. 그 다음에 진애계, 썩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썩내는 것도 우리 마음의 장애가 된다. 상대방에 대해서 적의가 발생한다. 내가 성이 났다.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혼면계. 자, 이거는 나태하고 무기력한 상태를 말한다. 그래서 어, 마음이 내가 게으르고 뭔가 하기 싫고 나태하다 할 때, 아, 내가 게으르구나, 뭐 이런 거를 고찰을 하고, 그 다음에 도회계, 마음이 흔들리고 어, 흔들리고 걱정하고 후회하는 것. 뭐 이 비유를 보면은 원숭이가 어떤 나무가지에 하나에 머물지 않고 쉴 새 없이 다른 가지로 간다. 이런 것들도 우리 마음의 장애다. 그 다음에 의심이 드는 것. 자, 스승과 붓다 법의 가르침을 의심하는 것. 나에게 의심이 생겼다고 고찰을 하는 거죠. 또 오온 오취온은 집착으로 물들었다. 자, 이것이 나 물질이고 근원이며 사라짐이다. 느낌이며 근원이며 사라짐이다. 인식이며 근원이며 사라짐. 자, 이게 물질 색수상행식이죠. 색수상행식에 대한 아, 그것이 아, 욕탐이 발생해서 우리의 장애가 되는 거다. 또 육근과 육경, 이거는 뭐 안이비설신의, 우리 눈에 붙어있는 눈, 귀, 소리 등에 대해서 아, 고찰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칠각지. 이 칠각지라는 용어는 많이 쓰는데 정말 칠각지가 뭔지는 잘 아, 제대로 아는 분은 없고, 실제로도 뭐 다 그 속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따로 공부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도 한번 보면은 택법각지, 택법각지는 분별하여 선택하는 것이다. 정진각지, 수행에 전력하는 것. 그 다음에 희각지, 법에 대해서 기뻐하고, 경안각지, 마음을 가볍고 편안하게 뭐 버린다, 외계에 대한 집착을 버리는 것. 그 다음에 정각지, 마음을 집중하는 것.
그 다음에 염각지, 역시 여기 사띠네요. 주의를 집중하여 잘 기억하는 것이다. 즉 하나를 뽑아보면은 나는 현재 주의를 집중하고 있다고 고찰한다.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집중되지 않고 있다. 이런 식으로 고찰을 하는 것. 고진멸도에 대해서 사실 그대로 고찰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고다. 고의 일어남이다. 고의 소멸이다. 소멸로 이끄는 도다. 이렇게 고찰하는 것 사성제에 대한 고찰입니다. 이러한 주의 집중으로 마지막 니까의 결론은 이 네 가지 기초를 칠 년간 수행한다면은 최종 지식을 얻거나 약간의 집착이 남아있다면 아나함의 단계 중에서 하나를 선취한다. 자, 육 년 혹은 오 년, 사 년, 삼 년, 이 년, 일 년이라도 수행한다면 두 가지 중에 하나의 과실이 기대된다. 일 년은 말할 것도 없고 칠 개월, 육 개월 해서 일 개월까지 혹은 보름까지라도 하면 역시 하나의 과실이 기대된다는 겁니다. 보름은 말할 것 없고 칠 일간 해도 마찬가지 과실이 기대된다. 자, 이것이 존재를 정하는 직접적인 길이며 슬픔과 비탄을 극복하고 고통과 상심을 사라지게 하는 길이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용어를 정리해보면 사띠란 무엇인가, 혹은 사마디, 삼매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건 니까야에도 나와 있지 않으니 요가수트라의 사마디, 즉 응념에 의한 집중을 붓다의 사마디로 이해하고, 이 때문에 붓다의 사띠와 요가의 응념, 니까야에서는 이걸 삼빠자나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사띠와 삼빠자나를 동일시하는데 엄연히 붓다는 삼빠자나와 사띠를 별개로 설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붓다의 가르침을 요가식으로 재해석하는 것은 배가 산으로 간다. 이것은 모두 붓다 사후 천년 뒤에 붓다고사가 쓴 청정도론 때문이라는 주장이 많습니다. 사띠와 관련하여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뭐 사띠, 삼빠자나, 그리고 어, 이 지금 보면은 마나시카라 사띠 파타나는 사띠 파타나 경이 있었죠. 어, 아빠마다 아따빠는 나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냥 해설은 아닌데 불방일자, 한자로는 용맹정진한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죠. 염, 이거는 여러분들이 책으로 쭉 정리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어, 자, 버클리 대학의 로버트 샤프 교수에 의하면은 어, 스므르티는 원래 기억하다 이런 뜻이고 기억해두다 이런 뜻이고 사띠는 기억하기를 의미한다. 사띠 파타나경 사띠는 법을 기억하여 현상의 진정한 본질이 드러난다. 이 샤, 샤프 교수는 미란다 팡하에서 사띠의 일어남은 전체 법을 일어나게 하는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띠는 사물과 관련하여 사물을 알고 그 상대적인 가치를 아는 것이다. 사티파타나에 적용하면은 이 사띠는 요가의 수행자가 기억하도록 하는 것을 말하고 그 수행 도중에 느낌을 간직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이 사띠는 요가의 기법을 차용하여 설명되는 잘못이 있다. 샤프 교수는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주의 집중과는 관계가 없다 라는 코멘트를 남기고 있죠. 또 팔리 어학자 토마스 윌리엄 라이 데이비스는 처음으로 사띠를 mindfulness, 주의를 기울인다. 우린 주의를 집중한다고 봤죠. 문자적으로는 이게 기억이지만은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구절인 주의, 생각의 잠김으로 사용하면서 마음의 계속적인 현존과 활동을 의미한다. 또 어, 헨리 알라바스트라는 분은 사티파타나를 자신의 주의를 유지하는 행위다. 또 우리 유명한 비쿠보티 스님은 사띠는 동사인 사라티, 기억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부터 봤고 팔리어에서 이것을 기억의 아이디어와 연결하는 방법으로 설명했다. 명상의 수행과 관련하여 사용할 때 정확히 들어맞는 영어 단어는 없다. 자, 산스크리트 스므르티는 기억되는 것을 의미하고 이는 불교에서의 주의 기울임, 힌두교에서의 운문체 서류의 어, 범주를 동시에 의미한다. 그리고 우리가 불경에서 자주 접하는 여시아문 하는 행위는 듣는 행위 스루티 다음으로 중요시된다. 자, 중국어로 지금 정념이라고 해가 염을 썼는데 염은 뭐 연구, 크게 읽다 이런 뭐 중요하지 않고 자, 생각하다, 기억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현대 표준 중국어로는 관념, 회념 뭐 이런 단어에 사용되고 불교 용어에서는 염불, 염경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염은 어, 지금이라는 윗부분과 마음이라는 뜻의 심이 합쳐진 글자이다. 그래서 염은 어, 반영하다, 생각하다, 뭐 기억하다 이런 의미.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번역이 있는데 어, 이거 보면은 뭐 간단하게 attention 주의하다, 또 알아채다 awareness, 집중 concentrated attention, 뭐 inspection 고찰하다는 뜻도 있고 Mindfulness, mindful attention, 뭐 self recollection. 자, 이게 뭐 recollecting, mindfulness, 이 번역가들이 recollection, 회상 이런 건 좀 이상하죠. 뭐 이런 번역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내용이 길어져서 사띠 효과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합니다.